움찔했잖아.
어.
한 번 더 누르면 가로로 돌아가고, 한 번 더 누르면 세로, 클릭할 때마다 세로 가로 되고, 길게 누르면 껐다 켜지고.
아, 오케이. 이제 된 거야?
어.
딸깍 먼저 한 다음에 길게 누르는 거야?
얘를 이렇게 풀어줘야 돼.
아, 오케이.
걸려있는 거다.
자, 6쿼터 시작합니다.
네, 해설위원회 우리 문준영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자, 라인업은 영찬이 친구분이 키퍼를 봐주시고, 황재하,
네, 윤호와 다빈이가 키퍼를 하겠고요.
이제 재하 우식 수비, 전방에는 형주, 다빈, 은우.
아, 우식 선수 발밑 좋습니다. 리버풀의 유니폼을 입어서 그런가요? 티아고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피아고의 눈물 봤어요?
아, 티아고의 눈물이요? 아!
얼마 전에.
훈련, 시합 경기 전 훈련 중 부상을 당했다고 들었어요.
FA컵. 맞아요.
아주 서럽게 울고 있었는데 알리송이 옆에서 위로해주고.
맞아요.
근데 알리송은 왜 출전하지 않은 거죠?
리버풀 이제 또 돈 하도 써가지고 선수층이 두터우니까 FA컵 정도는 이제 알리송 쉬게 해준다 이런 사치죠.
결승전인데 FA컵 정도입니까?
와, 말씀드리는 순간
어시였군요.
어시는 형주로 추정. 70% 확률로. 왜냐면 패스가 나온 쪽에 형주밖에 없어가지고.
아,
다빈이 골,
다빈 골,
형주는 약간 불확실. 근데 괜찮았어요.
형주로 추정되는 어시. 아, 킬패스.
아, 절대 많다, 절대 많다. 절대가 아주 많았어요. 아, 어렵죠? 수비가 많아요.
오, 저거를 사이사이로.
오,
아, 좋은 수비. 아, 윤호 선수 아주 keeping도 좋습니다. 아까도 슈퍼 세이브가 있었죠? 아, 저 회색 분이 포스트가 아주 좋아요.
반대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아, 잘 봤다.
잠시만요. 윤호 선수 한 번 더! 또 한 번의 슈퍼 세이브. 야, 아, 윤호 나이스 캐! 아,
쉬운데, 쉬운데?
지금 윤호 선수 장갑을 보시면 제 장갑입니다. 저의 기여도가 한 5% 정도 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5%나? 장갑 줬는데?
<laughs> 장비에서 오는 그 안정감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아, 2대1 패스 좋아요. 상대편이지만 우리 수비도 만만치 않아요. 결국 못 뚫었어요.
좋습니다. 저희 수비는 진짜 많이 안정적으로 변했어요.
아, 제아.
아, 우식이 나이스.
좋은 커버.
좋은 커버 진짜.
반대를
수미의 역할 같은 아주 좋은 커버.
제아 선수 지금 10시 반 컨디션 취소해야겠어요.
지금 다시 11시로 돌아갔나요?
11시 컨디션.
아, 오,
아, 이따 축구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오! 10시.
갑니다. 다빈. 옆에 형주도 있고. 아, 좋은 시도, 좋은 시도.
아, 다빈이 슈팅도 개세지 않음?
다빈이 아까 골 장면도 정말 멋있는 골이었어요. 땅볼로 깔아서 촥.
맞아. 그러니까 막 나처럼 쓸데없이 힘 이빠이 줘서 안 차고 딱 필요한, 아, 까비.
<laughs> 좋다! 맞아. 아, 맞아, 맞아.
딱 필요한 힘으로 가장 효율적인 코스로 딱.
맞아. 아, 상대편 형광색 축구화분은 진짜 터치를 많이 하신다.
누구 누구?
형광색 축구, 너 친구분은 진짜 터치를 진짜 많이 하셔.
아, 그지. 본인은 아니라 그러는데 선출입니다.
어? 왜 아니라 그래요?
<laughs> 부정하고 있어요.
<laughs> 그 정도는 선수라고 할 수 없다? 그런 건가?
그런 것 같지만. 오! 아, 까비. 와, 좋았는데. 까비. 와, 좋았는데. 알겠습니다.
이제 5분 경과하고 있습니다.
네.
은우, 우식, 재하, 은우, 재하, 우식,
아, 여기 이 부분이 진짜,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다빈, 형주, 다빈,
어, 나이스! 어, 깔끔한 탈취.
우식, 형주. 자, 은우를 줄 듯 말 듯
아, 저거 봐, 저거 봐. 개쩔지 않음?
가볍게 뺏었어요.
수비 개 잘한다니까. 어, 저거는 약간 우악스럽게 밀었죠? 하지만 좋은 수비였습니다.
자, 형주 빠르게 나가나요? 한 템포 죽여도 되고, 은우.
나이스. 형주의 그 전매 특허. 아, 좋았는데. 좋은 페이크였으나 상대가 아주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그 플레이 상황인가요?
지금.
<laughs>
<laughs>
아, 맞습니다. 사이드!
아, 제아가 가 있었어요?
6분 지났나요?
네, 지났습니다.
아, 우식이 나이스. 키퍼 교체! 키퍼!
은우인가?
다빈이구나. 자, 다빈 키퍼 교체해주세요.
순간적으로 키퍼가 없던 혼란기에 실점을 안 하고 잘 넘어갔어요.
약 10초 정도 키퍼가 없었습니다.
우식.
안 돼, 그렇지.
아, 은우 찬스다.
좋았고요.
아, 좋다.
아,
아, 중앙에서 여지 없어요, 여지 없어요.
잘 막습니다. 좋고요. 때려도 되죠? 그죠? 나이스!
아, 또 수비를 또 가서 리바운드까지 잡아줬어요.
아, 뭐죠, 저거? 다 뚫었어요. 와,
1대0.
잘했다, 이건. 이건 진짜 잘했어.
1대1. 좋은 골. 중앙에서 상대편의 등번호 4번 에이스분이 우리 3명을
네.
마르세유 턴으로 한 2명 제끼고,
네. 세 명이.
그리고 그 다음 공격진들도 잘 받아서 슈팅까지 멋있게 연결됐습니다.
네.
좋은 골.
네, 아주, 아주 깔끔한 플레이였어요.
아, 줄 데가 많이 없죠.
아, 저분도 되게 잘하신다.
상대팀이 지금 기세가 올라왔습니다.
깔끔하게 밀어내네.
이럴 때 우리 팀이 좀 화이팅을 해야 돼요.
좋습니다. 기세에서 밀리면 안 돼요. 우리 선수들 끝까지 화이팅 해야 됩니다. 올림픽이 끝날 때까지.
<laughs> 마지막 한 바퀴!
네, 마지막 한 바퀴!
<laughs> 힘내야 돼요.
재밌죠? <laughs>
<laughs>
오! 좋습니다. 우리 선수들 집중력!
자, 아웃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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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코스!
아웃코스. 아, 재하 선수! 평화 봉송대에 올라갈라 했어요.
아웃코스 추월 실패.
재하 선수 다음부터 인코스로 한번 노려보시기를. 아웃코스 개웃기네.
자, 그래도 아웃코스 추월 시도 덕분에 또 기세를 찾아왔죠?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게 한번 있어야 돼요.
기세를 찾아왔어요.
추월하지 못하더라도.
그래서 우리 금메달만이 메달이 아닙니다. 은메달도 충분히 값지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laughs> 자, 역시, 아, 기회가 많아요. 오늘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 좋다.
오케이, 좋고요.
다시 주도권을 찾아옵니다. 9분 30초 지나고 있습니다.
선수들 마지막까지 침착하게. 아, 좋습니다.
와, 좋은 시도.
은우 선수.
은우 선수 오늘 슛 컨디션이 좋죠?
아주 좋습니다. 은우 선수 어제 몇 시에 잤죠?
은우 선수 기회 되면 때려야 돼요. 아, 지금?
한 11시, 10시 반쯤 되는 것 같은데요.
아, 10시 반.
11시? 좋습니다.
11시면 한 7시간 정도 잔 건가?
맞습니다. 아, 가운데 패스가, 아, 우식 좋습니다.
아, 은우!
돌려도 되고요, 돌려도 되고요. 나이스. 아, 이 패스 아주 유효했어요. 아이고. 매우 좋았습니다.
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기세가 넘어왔어요. 분위기 넘어왔습니다.
10분, 2분 남았습니다.
근데 이 팀이 가운데에 잘 넣어주네.
아이고,
좋아요.
또 못 찍었죠?
제가 얼굴을 자꾸 가리고 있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안 보고 자꾸 밖을 보고 있어요. 이걸 좀 올려야겠다. 아, 형주.
나이스. 수비 두 명이 너무 든든합니다. 잘 파괴를 해야 될 텐데요.
자,
그물도 같이 수비하고 있어요, 지금.
라스트 1분. 형주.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 번씩 때려줘야 돼요. 그래야 상대 선수들이 뒤로 밀려날 수 있습니다.
자, 상대편 에이스. 공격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찔러주고, 재하가 수비. 좋았어요. 패스, 오케이. 아, 아쉬운 수비.
아, 나이스. 네. 벗겨졌어요. 아, 윤호의 나이스 커버. 윤호 선수 오늘 컨디션 다 올라왔습니다.
막공할게요!
아, 바람이 아주 세요.
막공하겠습니다!
오케이.